열대 지방에서만 생산되는 바나나가 어느덧 우리 가까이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바나나 농장에 나왔습니다. 신기하시죠? 아, 저기 사장님께서 오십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신기한 바나나 보러 왔는데요.
예.
바나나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이 바나나는 어떻게 돼서 재배하게 됐나요?
아, 제가 파프리카를 재배를 한 십 년 정도 하다가 파프리카가 이제 단가가 너무 떨어지고 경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대체 작물을 찾다 보니까 이걸 찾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예.
그러면 지금 사장님은 여기에 총 음, 몇 그루의 바나나 나무가 심어져 있나요?
한 이천칠백 평에 한 천팔백 주 정도 정도 심어졌죠.
천팔백 주요?
예.
와, 양이 되게 많네요. 사장님, 오, 이 바나나 너무 튼실하네요.
예. 예.
우리 사장님 주먹 갖다 대보시겠어요? 얼마나 큰지 주먹하고 좀 비대보고 싶어요. 오, 사장님 주먹, 아유, 왜 연약해 보이세요? <laughs> 바나나가 굵은 겁니다. 여러분 보셨죠?
이게 바나나는 모종을 심어서 한 일 년 정도 키우면은 제, 제가 지금 이 모종 품종이 삼 측 반인데, 삼 측 반이라는 거는 줄기가 삼 미터 오십 정도 돼요. 잎이 삼 미터 오십이고, 예, 그래서 거의 크면은 한 사십 잎 정도가 출현이 되면은 그때부터 화서가 이제 나오면서 바나나가 맺힙니다.
아, 그래요? 와우.
그 화서가 다 출현되고 난 이후에는 수확까지가 한 사 개월 정도, 사 개월 이후에 이제 수확이 들어갑니다.
아, 네. 아, 수확하는 방법도 무지 궁금합니다. 자, 벌써 수확했네요. 오, 요 한 송이에는 몇 개나 들어가 있나요? 바나나?
이거는 한 열다섯 개 정도 될 것 같네요.
아, 그거는 뭐 일일이 그렇게 손으로 다 따서 놓는 건가 봐요.
예.
음, 자, 다음 바나나 따는 것도 한번 좀 구경합시다. 아, 잠깐만.
예.
사장님, 뭐 실을, 저건 뭐예요? 철사를 거기에다가.
아, 이거 스탠드 와이어인데, 그 칼로 수확하다가 모든 방법을 다 해봤는데, 이게 혼자서 작업하기는 제일 편하더라고요.
예. 어, 그래요?
예.
어, 뭔가 신기한데 비법을. 아, 저 사이에다가 바나나를 따야 될 사이에다가 와이어를 엮고 당기는 것 같습니다. 아, 대신 손을 받치면 떨어질 때, 오, 어스. 바나나 따기도 역시 기술이네요. 우리 사장님만의 노하우.
예. <clears throat>
오늘 또 이 방송 나가면 전국의 바나나 생산자들이 요거 따라 하겠네요. 어쩔 수 없죠.
예, 됐습니다.
좋은 방법은 공유하시고.
예.
아이고, 우리 사장님, 아이고, 우리 사장님 잠깐만 얼굴에 땀 보세요. 이야, 또 바나나를 더 따시는 거예요?
예, 조금 더 따야 됩니다.
어, 예. 저는 여기서 좀 촬영이나 하게 많이 따세요. 오, 여기서 이래 보니까 그림 좋네요. 이야, 멋있다.
와, 오늘 바나나 많이 수확했네요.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요, 야, 바나나 나무가 신기하기도 한데 바나나 잎이 굉장히 큽니다. 제가 지금 바나나 잎을 땄습니다. 이유가 뭔가고요? 예, 밖에 엄청 더우니까 이걸 이렇게 머리에다 이렇게 들고 가면, 아, 제 그늘에 열 사람은 들어올 것 같네요. 화면에도 다 담지 못하겠어요. 우와, 바나나 잎 무지무지 큽니다. 이야, 바나나 잎으로 할 수 있는, 아, 뭐 다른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사장님? 이 바나나 잎으로 옛날에 제가 듣건데 뭔가 이 잎에다 고기를 싸서 훈제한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예, 그 동남아 친구들이 그 잎을 많이 사러 와요. 꽃하고.
아, 그래요?
예.
사장님, 그럼 이 동남아 친구들 와서 이거 가지고 뭐 한대요?
음식 하는데 뭐 고기를 사서 뭐 훈제를 한다든가 뭐 고기 잡내를 제거한다든가 그런 쪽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아, 내가 생각한 게 딱 맞네요.
예.
아, 그럴 것 같습니다. 바나나 잎도 버리지 말고 사용 가능하네요. 동남아 친구들 여기 바나나 잎 많으니까 사러 많이 오세요. 자, 바나나 농장에 왔는데 우리 바나나를 맛보지 못하고 간다면 섭하겠죠? 바나나, 자연 숙성한 바나나. 지금 여기서 우리 사장님께서 따서 자연 숙성을 하십니다. 요 바나나를 한번 맛보겠습니다. 사장님, 맛있는 거 하나 좀 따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한번 맛봅시다. 어떤지. 어, 향이 아주 특이한데. 자, 음. 여러분, 당도는 시장에서 산 거나 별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향이 특이합니다. 향이 아주 진합니다. 이걸 먹는 순간 입안의 향이 쫙 퍼져서 아주 아주 기분 좋습니다. 한 입 더 먹어볼게요. 음, 역시 향이 좋습니다. 사장님, 이게 자연 숙성돼서 이렇게 향이 좋은 건가요?
예, 그런가 봐요. 저도 지금 이걸 걸어놓고 숙도 테스트를 하면서 심심히 하나씩 따먹어 갑니다.
네.
어느 게 맛있는지.
아, 그러세요?
예.
지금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고 오메가메 뭐 간식으로 드셔도 되겠네. 아유, 저 이 동네 지나갈 때 그냥 몰래 와서 하나 따먹고 가도 되죠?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하, 좋습니다.
<laughs>
자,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국산 바나나 많이 애용합시다. 우리 이대한 사장님, 바나나 많이 생산하고 좋은 바나나 생산할 수 있게 힘을 듬뿍 줍시다. 바나나 화이팅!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